도둑도 한번 해보고 싶어요? <laughs> 야, 사람은 도둑질 말고는 다 해보라 했는데 도둑질은안 해야 되지. 남에게 피해가 주는 행동을 하면 돼, 안 돼? 안 되지. 알겠니? 뭐든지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지. 싸움하면 돼요, 안 돼요? 민주주의 사회 싸움하면 안 되지. 말로 이겨야 되지. 선생님, 그래서 항상 1대100으로 싸운다고 했잖아. 싸움에도 1대100으로요. 내가 100이야. <웃음> <웃음> 내가 이런지 알았어? 미쳤니. 1대1로 어떻게 싸워? 힘들게. 100명 보고 싸워라. 그러고 어떻게 지면 또 데리고 와야죠. 자, 위치 배울게요. 위치. 재밌지? 아, 유럽 같은 데는 성들이 어디에 가 있어? 꼭 언덕에 가 있어. 언덕에. 그죠? 그리고 성벽이 좀 어떻게 했습니까? 높지요. 우리나라는 성벽이 이렇게 높지 않죠 왜냐하면 조선시대 그 전에 옛날에 고전 때는요 우리 이쪽에 이쪽에 이 동양권들이 더 포가 더 발생했대요 성벽을 높게 해놔도 포로 무너뜨려 버리니까 좀 쓸모가 없었대요 유럽 같은 경우는 그래서 흙벽으로 높게 쌓거든요 우리는 그래도 무슨 지대야 산악 지대지 산악 지대 우리는 흙벽이야 돌이야 돌로 그렇죠 돌 그래서 하여튼 루게타 캐슬 자 동그라미 칠까요? 이 위치에 대해서 배웁니다. 후주가 아니고 똑같아요. 원리는 캐슬 있어요? 없습니까? 여러분 문장에? 음, 그럼 칠번만 봅시다. 있어요. 118 페이지에요. 자 루게타 캐슬 여러분 여러분 문장은 두 문장으로 그냥 연결이 되어 있는 문장인데 선생님이 두 개로 나눠놓은 거죠. 이 스탠드 온더 힐, 자 칠판 봐요. 이시 무슨 자리야? 주어야, 그죠 그러면 저 앞에가 주어를 대신한 게 뭐다? That c a 이죠. 음, 자 주원대 선행사가 사람이죠. 아사 물이네요. 이제 선행사가 사람이 아니고 뭐다? 사 물을 배우는 거지. 그러니까 자 주원대 사 물이다. 뭘로 연결한다? 위치나 that 위에 문장이 나온다. 아래 문장이 나온다? 아래 문장 알겠죠? 이제 여러분 밑줄 쳐. 자, 뎃 캐슬에다가 밑줄 위치부터 묶어봐 힐까지. 방금 선생님이 한 것처럼 묶어 이렇게. 위치부터 어디까지 묶었어? 힐까지 묶었지. 그 그러니까 위치를 빼놓고 보니까 뭐가 없어. 바로 동사가 나오죠. 주어가 있어 없어 없지. 무슨 격? 주격. 그럼 뒤에 앞으로 꾸며준다겠죠. 어, 이게 무슨 격이다? 주격 관계대명사. 자, 위치에 주격을 배웠어요. 이해되셨어요? 두 번째, 소유격 배울게요. 아, 소유격 여러분은 초등이니까 넘어갈게요. 목적격 할게요. 알겠죠? 무슨 격? 목적격. 무슨 시계가 뭐예요? 시계 중에 좀 비싼, 어디 나라가 비싸? 어, 그, 스위스. 스위스 시계가 비싸죠. 스위스가 이게 수공예로 수익이 음. 크다만 땀 한땀한땀 장인들이 이렇게 만들거든요. 어? 그러니까 근데 왜 이걸 스위스 이걸 선생님은 이렇게 명품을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아주 촌놈 스타일이라서 이제 나는 막 맛있는 것보다 많이 주는 게 좋아요 아직도. <웃음> <웃음> 여러분하고 똑같아요 내 눈높이는. 그래 안 그래. 맛있는 거 조금 주는 게 좋아? 맛있는 거. 저절 조금 덜게어있더라도 많이 먹는 게 좋아. 나도 그래요. 맛있는 쪼금 이게 부르주아야 알겠지 아, 자 우리 태생이 비천해서 태생이 비천해서 많이 먹는 게 좋아 배 터지게 그럼 병원 가죠 그렇게 먹고 또뭐 먹어 위장약 먹죠 위장약 그죠 그럼 막 소화제 소화제 먹잖아 그래서 대한민국이 제일 멍청하다는 거 아니니 많이 처먹고 부페 많이 사고, 많이 처먹고 소화제 많이 먹고 그죠 응. 적게 먹고 소화제 안 먹어야 되는데 자 하여튼 많이 먹고 소화하지 않먹죠. 니네는 그래. 맞다. 선생님 많이 먹으면 어떻게 위장 찢어져. 롤렉스 <laughs> 시계가 있어. 롤렉스롤렉스 시계 기본적으로 9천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900 정도면 3천. 어? 외사? 몰라 다 그지? 이게, 이게 멋있대요. 멋있대요. 음. 자랑하려고 그러냐 하여튼 뭐 우리도 온 메이커 똑같잖아요. 메이커 입은 게 좋잖아요. 나이키. 똑같은 거죠. 나이키, 나이키. 나이키. <laughs> 자, 자 이런데 I I have lost the watch. 그랬어요. 여러분 문장 어디 있어요? 음, 119 페이지에 있네요. 내가 시계를 잃어버렸습니다. My father bought it for me. 그랬어요. 야, 여러분 이거 문장 보고 다 쓰세요. 알겠죠? 음, 없는 거. 뭐, 이세다 동그라미 쳐놓고, 이승, 자, 이세, 이신 뭘 대신했다? 마이 와치를 대신했지? 그러니, 안 그러니? 이승 무슨 자리? 내 아버지가 샀습니다. 그것을. 무슨 자리? 목적어. 목적어인데 선행자가 사람이죠? 저희요? <laughs> 자, 사물입니까? 어, 그러니까 뭘로 연결해? 위치 아니면 대수로 연결해준다. 알겠지? 음, 자. 위에게 나온다, 아래께 나온다? 아래께. 연결해놓고 보니까, 뭐가 없어? 마이 f a t 주 e r 트 자, 목적 없지요? 무슨 격? 목적격 for me. 이렇게 했어. 이게 됐니? 음, 오케이. 유명한 여자가 나왔네요. 할아버지가 정말 유명했습니다. 힐튼 호텔. 좀 선생님도 존경하는 사람인데요. 24살에. 호텔에 합격을 했대요. 힐튼이 이제 요즘 이게 페리스 힐튼의 할아버지였거든요. 강아지가 사각자리예요? <laughs> 네. <웃음> 어, 어, 아니 강아지가 사각자리가 아니고 좀 이따 얘기해줄게요 나를 봐 <laughs> 할아버지가 취업을 했는데 호텔에서 물어본 거야. 너는 꿈이 뭐니? 그러 그러니까, 어, 네, 저는 사장이 되는 겁니다. 20년 후에 너는 20년 후에 뭐이렇게 전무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 여자의 할아버지는요. 나는 20년 후에 뭐가 될 거니? 그러니까 전 세계 호텔 업계에 어떻게 대부가 되는 거요 1등이 되는 겁니다. 호텔 체인을 운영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사람들이 다 웃었죠. 근데 그게 현실화가 됐어요. 알겠어요? 25년 만에 전 세계 호텔 체인의 1위가 된, 1위. 이게 힐튼입니다. 그러니까 꿈은 이루어진다는 거야. 뭐라고요? 이루어진다. 목표를 강하게 가져야 돼요. 삼성 들어가려고 생각하지 말고 뭐하라고? 삼성을 인수해야 되겠다라는. 그러니까 니네 때는 그런 목적이 되게 중요하다고요. 목표를 가지자. 알겠어요? 목표를. 나의 목표가 뭐냐가 중요한 거지. 자 그래서 이 딸이 이제 할아버지의 유산을 다 상속받아서요. 삽니다. 옆에 보이시는 이, 그 여기가 개집입니다. 7억짜리입니다. 7억짜리. 아 이게, 이게 4억입니다, 사억여러분 4억. 아파트보다 비쌉니다. 개가 다니고 타고 다니는 차 있습니다. 7억입니다, 7억. <laughs> 7억짜리 핑크카요, 여러분. 알겠습니까? 우리나라에서 제일 비싼 차가 1억이에요, 에쿠스. 그지? 개는? 개는 얼마짜리 타고 다녀? 7억짜리. 미치겠지? 개가 더안다 아. 우리 개 되고 싶다 그지? <laughs> 우리 개 되고 싶다 음. 자또 피리스힐튼 페리스힐튼이 어떻게 해? 이게 비벌리스 삼에서 또 이쁘잖아요 크, 이쁜 애가 맨날 안아주잖아요 7억짜리의 차를 타고 다니죠 4억짜리 집 주죠 밥은 얼마 먹겠니 여러분 한끼 학교 밥 얼마짜리? 어? 원. 여러분 얼마? 3천원? 이집개그크가안 먹어. 그제 발로 차버려. 3천 원짜리 안 먹는다 알겠니? 네. 자, 우리 어떻게 자, 잘못 생각하면 개보다 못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야 알겠니? 따라 개같이만 살자. 알겠지? 이거 이렇게 되면 우리 개같이만 살자가 돼야 돼. 아, 안타깝다. 부러워? 페리스 윌트의 개가 되고 싶다. 그렇죠? 단어 이거 개 단어도 안 외우잖아. 이제 뛰어놀면 되는 거잖 아, 진짜 페리스 일때에 개가 되고 싶다. 자, 야, 이 삼성을 인수할 놈들이 지금 개 되고 싶어, 이놈들아. 에이. 아, 나는 그렇지 않아요. 난, 난 그렇지 않아. 나는 이개 그냥 잡아 먹고 싶습니다. 알겠죠? 자, 자, 뭐죠? 어디 있죠? 음, This is the house she l i v e in it. 자, 이니 동그라미. 거기서 대명사는 보니까 이시죠? 자, 그러면 이시 뭘 대신했어요? 하우스를 대신했죠? 여기다 별표 쳐 합시다, 이 문장. 자, 그러면 이시니까 선행사가 더 하우스라는 사물이죠? 위치나 뭘로 연결할 수 있다? 됐. 알겠지? 아까 그 내용 똑같아. 봐봐. 하우스를 연결해놓고 위치부터 연결해놓으니까 뒤에가 인의 목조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 이게 무슨 격? 목적격. 근데 이는 여기다 놔출 수가 있다, 없다. 있어. 있는데, 뻘쭘하다. 그러니까 어디로 간다? 앞으로 간다. 근데, 됐을 여기다 써놓으면, 대답에는 전치사가갈수 있다, 없다? 없다. 이게 시험이라는 거야. 알겠니? 전치사 플러스 관계 대명사까지 배운 겁니다. 알겠습니까? 되셨죠? 음.